할렐루야. 할렐루야는 두 단어가 합쳐진 단어예요. 찬양하다, 하나님을. 찬양하다는 어디까지겠어요? 할렐, 할, 일, 할, 이 할렐, 삼 할렐루, 사 할렐루야. 몇 번? 아, 일, 할, 찬양, 찬양만, 일, 할, 이 할루, 삼 번 할렐루, 사 번 할렐루야. 찬양하다는 여기서 몇 번이겠어요? 삼 번? 역시 똑똑하십니다. 할렐루, 찬양하다는 뜻이에요. 야, 그러면 야가 누구겠어요? 하나님, 야훼, 뭐 여호와, 야훼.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데 간혹가다 여러분 성가 부르다 보면 알렐루야라고 그러지. 알렐루야. 똑같이 할렐루야라는 뜻인데요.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옮기고 이러면서 어, 또 다른 언어로 번역하면서 할에 대한, 히브리어 할에 대한 정확한 발음이 없어요. 우리 그냥 할 그런데 사실은 그냥 할이 아니고 굉장히 독특한 발음의 할입니다. 그래서 발음이 없어가지고 뭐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부호를 붙이고 막 했는데 사람들이 모여서 알렐루 이렇게 발음한 거예요. 그래서 본래 발음은 할렐루야. 근데 할인데 할, 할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할렐루야. 그런데 이제 발음이 잘 안 되는 사람은 알렐루야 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알렐루야 해도 하나님 똑같이 뜻이 통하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왕이면 할렐루야 하는 것이 원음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간혹가다 알렐루야 뭐 할렐루야 이렇게 성가에서 특히 이제 유럽 쪽에서 나온 성가에서 알렐루야라고 부르는 성가들이 간혹 있는데 큰 문제 없지만 원래 원음은 할렐루야가 맞다. 이제 그래서 할렐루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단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이게 얼마나 복된 줄 아세요? 우리나라 글자가 정말 표기하는데 탁월해요. 웬만하면 다 표기가 됩니다. 정말 탁월해요. 알타 할 때 알, 리을 알고 리을 뭐 쓰죠? 히읗. 기가 막힌 겁니다. 이런 표현 방법들이, 이런 표기들이. 세종대왕이 정말 천재예요. 천재. 얼마 전에도 티비에서 그런 게 나오던데 저도 참 종종 얘기했지만 세계 최초로 금속활자를 개발한 나라가 어느 나라인 줄 아세요? 우리나라입니다. 천이백삼십사 년에. 그런데요, 그걸 갖다가 구텐베르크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구텐베르크가 갔다가 독일에 구텐베르크 갔다가 서양에서 금속활자를 만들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금속활자 만들어도요, 이게 여러분 대량으로 찍어내려고 만든 거잖아요. 금속활자를. 쇠로 자판을 만든 게 대량으로 찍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 번 찍어도 이게 안 닳으니까, 나무는 금방 닳잖아요. 끊어지고. 그러니까 쇠라는 게 여러 장 찍어내려고 사실 만들었는데 여러 장을 못 찍어내요. 왜 못 찍어내는 줄 아세요?
이 답답한 사람들이요, 글자나 이런 것은 이 양반이나 귀족만 알아야지 천한 것들이 글자를 알면 통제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글자를 못 가르쳐 주게 했어요. 특히 세종대왕이 그렇게 한글을 만들고 그렇게 했어도 끝까지 목숨 걸고 반대하고 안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정말 답답하죠. 그때 여러분 고려시대는 몰라도 조선시대 들어와서 그걸 알고 한글로 된 걸 그냥 책을 막 찍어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세계 역사가 바뀌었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 아마 제 생각에 십중팔구는 임진왜란 안 일어났고요. 병자호란 안 일어났고 일제시대 없었고요. 육이오 없었어요. 제 생각에 십중팔구는 한국이 깨어나니까. 근데 구텐베르크는 갔다가 성경을 찍어내는데요. 사람들이 막 사서 읽는 거예요. 이렇게 읽으면서 유럽 사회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르네상스 운동이 일어나고 소위 말해서 문예부 운동이 일어나고 나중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시민혁명이 일어나고 뭐 굉장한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위인 중에 위인이 구텐베르크예요. 사실 우리가 먼저 만들었는데 그 뭘 먼저 만들었던 게 중요하잖아요. 제가 또 뭔 얘기하죠? 나침반 얘기하죠. 중국이 먼저 만들었어요. 근데 맨날 그거 가지고 뭐 했습니까? 몇 자리나 찾았다니까요. 이게 아라비아 가서 아라비아는 뭐였다고 그랬죠? 메카 맨날 찾아가지고 이거 절만 했어요. 근데 서양으로 하니까 이거 가지고 뭐 했다고 그랬죠? 대항해를 해요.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져요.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쓰면요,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리 좋은 칼도요, 이게 강도한테 들으면 강도짓 하는 거예요. 근데 회 쓰는 사람한테 가면, 이 사시미 뜨는 사람한테 가면 기가 막힌 도구가 되는 거죠. 우리가요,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복음을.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 복음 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못하면 이거 슬픈 거예요. 복음은 여러분 어떤 전가의 보두보다 더 강력한 힘입니다. 할렐루야. 중국의 무협지에서 이렇게 아주 좋은 검 찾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찾잖아요. 이 검 가지고 막 그냥 제패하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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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림계를 제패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복음은요, 복음은 성령의 검, 말씀, 복음은요, 그런 것과 비교가 안 되는 강력한 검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종종 그런 무협지 잘은 안 보는데 가끔 이렇게 무협 영화 같은 거 보면, 야, 복음인데 저런 검보다 복음은 비교할 수 없는데, 복음의 검을 가지면 저거 찾기, 저거 찾기 목숨 내놓고 막 저러는데 복음의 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사용 못한 우리가 정말 한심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복음의 검을, 할렐루야, 말씀의 검을 사용하는 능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검을 사용하는 방법이 뭐라고 그랬죠?
방법이 뭐라고 그랬죠? 기도입니다. 기도. 말씀의 검을 사용하는 방법이 기도예요. 복음의 검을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 기도예요. 물론 기도만은 아닙니다. 근데 기도가요, 가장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복음을 부여잡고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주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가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내가 이 사실을 믿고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은 이것이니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할렐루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믿음을 가지고 강력하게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요즘에 감사한 게 있어요. 사실은 이제, 이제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통합을 하고 이제 이렇게 숭인에 와서 가만히 보면서 삼선에 있었으면 안 일어날 문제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삼선에서는 영적 전투를 해서 이겼단 말이에요. 그 지역에. 아직 여기에 영적 전투가 진행되는 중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와서 제가 보는 게 이기고 이기고 넘어가는 걸 보면서 여러분 이기신, 이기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승리하잖아요. 사단이 이제 틈타지 못해요. 더 이상 건들지 못합니다. 이기고 이기고 이겨가는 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안 보이세요? 이렇게 금요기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이 기도의 함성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고 역사인 줄 아십니까? 이게 이겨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기면요, 영적으로 이겨나가면 이제 문제도 문제가 아닌 게 돼요. 아니 못 이기지 지잖아요. 문제도 아닌데 문제가 돼요. 그래서 괜한 갈등이 생겨요. 근데 이겨나가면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라니까요. 제가 늘 얘기하죠. 이 턱이 있잖아요. 턱이. 장난감 자동차 이 턱 못 넘어요. 근데 바퀴만 좀 크면 넘어가죠. 이만한 턱. 자동차 가지고 못 넘어가요. 승용차 같은 거 가지고. 근데 뭘 넘어갑니까? 트랙터라든지 넘어가잖아요. 무한궤도는요, 막 강도 건너가요. 제가 군대 있을 때 장갑차 부대 있어가지고요. 강도 그게 그 쇳덩이가 배처럼 떠가지고 강을 건너간다니까요. 무한궤도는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넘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해요. 제가 군대에 있으면서 그걸 배웠어요. 제가 탱크 부대에 있으면서 많이 묵상을 하는데 그게 언뜻 떠오르는데, 야, 이거구나. 이 문제를 내가 못 넘었다는 건 내가 못 넘은 거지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 내 그릇을 키워주십시오. 내 믿음을 키워주십시오. 넘을 수 있는 능력 주십시오. 할렐루야. 그리고 정 안 되면 어떡합니까? 비행기 헬기 타고 넘어갔어요. 저는 여러분 용문산에 헬기 타고 올라가 봤어요. 두 번이나. 걸어가, 걸어 올라가려면 정말 죽습니다. 거기 산악행군 올라가. 난 군대 갔다 와서 십 년간은 내가 등산을 안 했어요. 얼마나 지겨운지. 정말 지겨웠어요. 산악행군 막 뛰어서 올라가는데 유격, 유격 훈련하면서.
그 십 년쯤 지나서 이제 잊어버려가지고 산에 갔어요. 내가 산에 처음 올라가서 왜 왔지 내가 여기를 안 온다고 그랬는데 그러고 후회를 했었다니까요. 근데 이게 그렇게 올라가는 길은 이제 헬기 타니까 금방 쫙 올라가는데 얼마나 허무하든지 <laughs> 헬기 타고 올라갔는데 하나님이요, 여러분 바퀴가 안 되면 헬기라도 보내주신다니까요. 능히 이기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기도하면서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뭐가 문제다? 내 그릇이, 내 믿음의 그릇이 문제다. 아버지, 오늘 내 믿음의 그릇을 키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람도요, 사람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 그릇이 놓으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꼬마애 조그만애 네 살 다섯 살짜리가 싸우자고 덤비면 싸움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사람이 내가 크잖아요. 그 다섯 살로 보이는 거예요. 두 살, 세 살로 보이는 거예요. 사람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문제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내 그릇을 키워주시옵소서. 어떤 그릇을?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문제 때문에 넘어진다는 것은 문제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내가 문제를 넘을 능력이 없어서 문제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시옵소서. 문제 때문이 아니라 내 믿음이 작아서, 내 그릇이 작아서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금요기도에 오늘 특별히 기도할 때는 이 기도하시기를 축복해요. 할렐루야. 이 기도를 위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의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친 소리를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뭘 얘기하는 거예요? 욥이 그 심한 고난을 당하는데 욥은 고난은 고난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욥에게 있어서는 문제가 아니에요. 조금 귀찮고 좀 불편하고 좀 아플 뿐이지 이건 진짜 문제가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욥이 문제로 넘어지는 게 문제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걸 문제가 문제가 아닌 게 느끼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자, 여러분, 듣는다라고 말할 때, 듣는다라고 말할 때 첫 번째 뭐로 들으시나요? 듣는다고 말할 때 듣는 곳이 어딘가요? 귀죠, 귀. 귀로 들으시죠? 그러시죠? 귀로 말고 다른 거로 듣는 분 있어요? 두 번째, 또 뭐로 듣습니까?
예, 그 조금 있다가 그보다 먼저 눈치가 있으셔야죠, 여러분. 눈치가. 눈치라는 게 뭐예요? 눈으로도 우리는 들어요. 그 사람 표정을 보고, 그 사람 얼굴 보고, 말할 때 서로 대화하는 눈동자를 보고 눈으로 들어요. 눈으로 말해요. 그렇잖아요. 눈으로 들어요. 그렇죠? 세 번째 뭐로 듣습니까? 말한 대로 마음으로 들어요. 마음으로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뭐로 듣습니까? 영으로 듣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그래요. 이렇게 듣는 게 달라요. 자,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라고 말할 때 욥이 말하는 것이 어떻게 들으라는 거예요? 귀로 들으라는 겁니까? 눈으로 들으라는 건가요? 눈으로 듣는 건 뭐죠? 하나님의 섭리를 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는지, 내 삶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가신지를 보는 거예요. 이것도 듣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으로 듣는 거예요. 이런 들음이, 이런 들음이 어떻게 됩니까? 내 그릇을 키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서에 보면은 믿음은 뭐에서 나며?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나고 그 믿음이 나를 뭐 하는 거죠? 키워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욥기서에서 똑똑히 좀 들어라. 정확히 좀 들어라. 제대로 좀 들어라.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네 귀로, 네 눈으로, 네 마음으로, 네 영으로 똑똑히 좀 들어봐라. 그러면 까짓것 재산 없어진 거, 까짓것 좀 이렇게 몸에 병이 생긴 거, 자녀들이 먼저 간 거, 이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손에 있으면 먼저 가도 어딥니까? 하나님 나라죠. 천국이죠. 욥이 그렇게 철저하게 자녀들을 교육시켰단 말이에요. 신앙으로. 어디 갔겠어요? 천국 가는 거지. 어차피 이 땅에서는 좀 늦게 가네 일찍 가네 차이뿐이지 뭐가 문제겠어요? 욥에게 뭐가 문제겠어요, 여러분? 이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욥의 친구들은 난리가 났어요. 너 큰일 났다. 너 문제다. 왜 그러십니까, 여러분? 이 문제를 문제로 느낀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문제보다 작다는 거예요. 근데 욥은 이 문제보다 믿음이 더 컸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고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내가 빈몸으로 왔으니까 빈몸으로 하는 게 당연하고 뭐 내가 손해본 것도 없는데 그거 가지고 뭐 내가 넘어지고 원망하고 뭐 그럴 필요가 뭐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욥이 문제보다 더 컸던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문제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문제보다 커요 작아요? 문제보다 커요 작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겪고 있는 문제보다.
작으면요, 오늘 밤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이런 문제 앞에서 넘어지고 이런 문제 앞에서 주저주저 멈칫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치워주세요. 이게 우리들의 기도잖아요. 근데 그 기도는 사실은 그렇게 좋은 기도는 아니에요. 물론 그런 기도도 할만하고요. 하나님 그 기도도 들어주세요. 잘못된 기도는 아닌데 그렇게 성숙한 기도는 아니에요. 성숙한 기도는 뭔지 아세요? 문제를 치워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문제보다 내 믿음을 더 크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더 이상 이것을 문제를 문제로 느끼지 않게 해주십시오. 할렐루야. 이거예요, 이거. 왜 전염병이라는 거 되면 아이들이, 노약자들이 더 위험하죠. 왜 그렇습니까? 면역력이 약해요. 근데 혈기왕성하고 젊은 사람들은 면역력이 강하니까 이게 와도 더 이겨내는 거예요, 이거를. 인간이 가장 고민하는 게 딱 세 가지예요. 다 요약하면 첫째는 기아라든지 굶주림이라든지 먹, 먹고 사는 문제. 두 번째는 전염병이나 이런 질병의 문제. 세 번째는 전쟁 같은 이런 문제들. 이게 인간 역사에서 가장 기본적인 아픔 세 가지예요. 유발 하라리라는 유대인 학자가 얘기했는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전염병으로 죽는데요. 이 전염, 이 대충 균이 들어와서 이 균을 이겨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유럽 사람들은 다양한 인종들이 섞여 살잖아요. 가축도 키우고. 근데 이 사람들이 남아메리카로 갔단 말이에요. 남미로 갔단 말이에요. 남미 사람들이 갔는데 이 사람들이 뭘 가지고 갑니까? 자기는 면역력이 다 있으니까 균을 가지고 간 거예요. 균. 일부러 가지고 간 게 아니라 갔어요. 근데요, 조그만 부대 하나가 왔는데 몇만 명의 남미 군사들이 다 죽어요. 아마존 군사들이. 왜 그런 줄 아세요? 전염병이 확 쓸어왔는데 이 사람들은 외부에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염, 이 면역력이 없었어요. 유럽의 사람들이 가져온 전염병 때문에 다 죽어. 그냥, 그냥 다 멸절해요. 그냥 싸워보지도 못하고. 강한 사람들은요, 면역력이 있어서 이 균에 더 이상 내가 약해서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균이 문제가 아니라 균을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감기 예방주사가 뭡니까, 여러분? 균을 좀 살짝 넣어줘서 면역력을 키워주는 거잖아요. 맷집을 길러주는 거잖아요. 그게 예방주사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면역력 키우고 우리의 믿음을 키우려면 뭘 주시겠어요? 뭘 주셔야 되겠어요? 아무 문제도 없으면요, 못 이겨요. 조그만 문제도 요만한 것도 못 넘어져요. 발 걸려 넘어지고 넘어지고 하나님이여 나 살려주십시오 그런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훈련시키려면 뭘 주시겠어요? 문제를 주시는 거예요. 눈에 가시 같은 사람을 하나 주시고, 도대체 하기 싫은 걸 주시고, 보기 싫은 걸 주시고, 만나기 싫은 걸 주시고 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자꾸 만나게 하시니까 왜 그러겠어요? 그거 별거 아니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가 기도하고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네게 믿음을 줘서 믿음을 커서 네 그릇을 키워줘서 그거 별거 아닌 거야 라고 가르쳐 주려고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 이 문제를 치워주세요 이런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셔서 이걸 문제로 느끼지 않을 만큼 나를 키워주십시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하셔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도 말하고 저도 종종 말했지만 어릴 때 놀던 곳 가보세요. 어릴 땐 그렇게 넓은 곳이었는데 저는 시골에 가 우리 집 앞에 우리 앞집에 그 마당이 있거든요. 거기서 축구도 차고요. 거기서 자전거도 타고 별짓 다 했어요. 거기서 운동장이어서. 근데 거기서 어떻게 놀았는지 지금 가서 보면 신기해. 여기서 어떻게 놀았지 내가. 근데 그땐 그렇게 넓었는데 마당은 그대로의 그 사이즈요. 누가 변했어요? 내가 변한 거야. 내가 변한 거야. 나는 종종 우리 유치부 애들이 막 이렇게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오은유나 이런 아이들 여기서 막 마당에 뛰어놀잖아요. 얘네한테는 이 마당이 굉장히 넓겠다. 그렇잖아요? 그러다 나중에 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여기서 어떻게 놀았을까? 마당은 그대로 있어. 이 땅이 뭐 줄겠어요? 늘겠어요? 이 땅이 뭐 하나님 뭐 찍 늘려주시면 몰라도 뭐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누가 크는 거야? 아이들이 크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를 원망하고 문제를 치워달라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내가 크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균을 없애주면 균 없애도 또 다른 게 또 와요. 하나님 이 균을 이길 수 있는 능력, 면역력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저것, 저것 좀, 저 백이십 놈 저것 좀 치워주세요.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저건 넘어설 수 있는 능력을, 저 사람이 더 이상 나한테 문제를 느끼지 않을 만큼 나를 클, 그, 그 나를 키워주십시오. 내 믿음의 그릇, 내 인격의 그릇을 키워주십시오. 할렐루야. 이걸 위해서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똑똑히 들어야 돼요. 눈으로 듣고 마음으로 듣고 영으로 듣고 때때로 하나님 귀로도 들려주세요. 소리로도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어떤 분인지, 왜 이런 문제를 만나게 하셨는지, 왜 이런 아픔을 겪게 하셨는지, 왜 우리로 하여금 이 길을 걸어가게 하셨는지, 왜 이 사건을 만나게 하셨는지를 알게 되면요, 이 삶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게 기쁨이 오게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밤에 물속에 들어가 봤어요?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얼마나 무서운데요. 앞이 안 보인다는 게, 물속에 안 보인다는 게. 야, 제가 운학교에 가가지고요, 목욕할 데가 없는데 여름에 낮에도 가서 했는데 좀, 좀 찜찜해. 아무래도 누가 보는 거 같고. 그래서 밤에 목욕을 하러 갔어요. 강가로. 여러분 운학에 수련회 갔을 때 그 뒤에 우리 수영에서 놀았던 강가 있죠. 거기에 글리 갔어요. 뭐 낮에 생각하고, 낮에도 물론 이제 좀 험한 곳이긴 했는데 그래도 뭐 가서 했으니까 갔어요. 후레쉬 하나 들고.
가서 옷을 벗고 아무 깜깜 진짜 칠흑같이 깜깜한 밤에 갔거든요. 물속에 들어가는데 요만큼 이상을 못 들어가겠어요. 내가 무서워가지고. 뭐가 있을지 도대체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그냥 얕은 데서 이렇게 <laughs> 던지고 이러고 왔어요. 내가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안 보인다는 게 무섭구나. 근데 하나님의 음성은 뭐냐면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장래일을 알게 하시고 보여주시고, 안 보이는 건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믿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요, 이겨나갑니다. 사람을 보고 문제를 보면 안 보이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별거 아니야. 내가 너를 축복하려고 보낸 선물이야. 할렐루야. 이, 이 고백이 자기도 모르게 나온다니까요. 때때로 병도 그래요. 병도. 하나님 이 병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 이 병을 통해서 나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똑똑히 듣게 해주십시오. 할렐루야. 그리고 이겨나갈 때 얼마나 놀라운 선물이 있는지. 이 밤에 혹시 문제가 있다면, 혹시 사람이 걸리적거린다면, 혹시 어떤 것이 있다면 하나님 이기게 해주십시오. 내 믿음을 키워주십시오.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십시오. 내가 이것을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똑똑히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고 응답받으시고 승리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인사 한번 하세요. 똑똑히 들읍시다.